얘들아, 이거 다음 볼게. 그 다음 건 뭐냐면 삼 번. 야, 내가 아까 그 더하기가 곱하기였잖아. 그래서 추측, 추측해봐. 로그에 A의 M 빼기 로그에 A의 N 빼기는 뭐가 될까?
나는
그치. 로그에 중요한 거 A의 N분의 M. 이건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증명을. 그래서 좀 이따가 증명을 해보시고 한번 저한테 보여주십시오. 한번 직접 해보십시오. 다음! 네 번째 거 집중! 아, 이건 좀 어렵다. 사 번. 그 로그에 A, M, P, M, P인데 M, M 뭐라 적혀있노? K. 나나 집중하시고 얘들아 시작할게. 봐봐. 보시면 여기 있는 이 공식은 뭐냐면 K가 M의 K승이 여기 있거든? 봐봐. 그럼 그럴 때는 여기는 K승이라는 걸 앞으로 뺄 수 있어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집중. K의 로그의 에이엠이란 말이야. 아, 참 이거는 증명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. <coughs> 했어?
증명했어요.
어, 좀 기다려봐. <coughs> 봐봐. 어떻게 하냐면 집중. 똑같아 근데. 자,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이 친구 된다는 걸 증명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친구를 똑같이 P를 잡을 거야. 로그에 그래서 뭐라 잡는다고? 음.
뭐라고요?
어, 집중, 집중, 집중. 멍 때리지 말고 봐봐. A의 M의 K 이 친구를 P라 두는 거야. 윤서야, 우째겠노?
그거.
예. 슉.
아, 하라, 하라고요?
예. M의 K는 에이피.
예, 그거, 예, 예.
자, 이거, 이거 일단 됐, 됐지, 됐지. 그리고 여기 있는 걸 K로 양변에 K분의 일승, K분의 일승 취하는 거야. 왜냐면 우리가 그 일단 M에서 그 봐봐 윤서야, 지금 내가 여기서 이거 이거가 그, 아, 일단 할게. K분의 일승 해주면 A에 K분의 P 되거든. K분의 P. 이걸 따라왔지. 그럼 봐봐 얘들아, 잘 들어. 봤을 때 그러면 그 우리가 어? 왜, 왜, 왜? 여기서 이제 P 나왔어. P. P인데 여기는 이 P하고 똑같은 거가 이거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 잘 봐. 지아라, 여기 내가 이 친구인데 이 친구에서 A가 밑으로 다 기어 들어가면 뭐가 되니? 불러줘.
로그 A의
로그 A의 M은
K분의
K분의 P. 그러면 우리가 여긴 이 친구를 P라 뒀으니까 이 친구가 P가 된다는 걸 보이면 되니까 P만 남기는 거야. 그럼 양변에 K를 곱해. 그러면 K의 로그의 에이엠 이 친구가 P 되겠지. 글씨 너무 이상하다. 응. 그래서 어 끝났어. 따라서 여기 있는 P라는 게 여기 있는 얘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P라는 게 여기 있는 얘가 되는 거니까 이거 이거가 똑같아지는 거니까 증명이 된 거겠지.
음.
응? 안 볼래.
왜요?
좀만 있다가. 잘 봐, 집중. 다시 한번 봐. 보시면 그 윤서야, 이거 좀 어렵지, 증명. 괜찮아? 약간 넋이 나간 것 같은데 지금? 졸려. 그래.
다 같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나가요.
아이스크림 먹으려나?
네.
이 추, 이 추운데 아이스크림 먹어?
이한 취향이라서.
이한치 아니야? 어.
아, 그런 말도 있지.
그래. 얘들아, 다시 한번 설명할게. 봐봐. 다시 여기 있는 거 우리가 K가 앞으로 가는 걸 이렇게 만들었고 이 친구라는 걸 P라 뒀고 첫 번째 잘 봐. 이거를 P라 뒀는데 P라 뒀어. 도가, 도가, 둬가지고 야를 올려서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양변을 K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. 그 다음에 로그를 다시 바꾸고 바꿔주시고 양변에 K를 곱해서 이렇게 만들었어. 어, 그래서 여기 있는 이 P가 이게 되는 거고 이 P가 이게 되는 거니까 어, 이 P가 이게 되는 거니까 두 개 똑같아지겠지.
와.
해봐. 지금 바로 해봐.
선생님, 저 다르게 했는데 한번 봐주세요.
봐줄게.